너도 안녕. 오늘은 아주문구 후기를 올릴 거예요. 예, 아우. 올릴 건데요. 이거 거울이 있어요. 제가 이거 손거울 구매를 했는데 여기에 이렇게 지금 유리는 이거 안 보여드릴 거예요. 한번 시작하겠습니다. 네, 꺼내볼게요. 일단은 이거 칼, 위험한 칼. 칼과 이거 형광펜 이렇게 나오는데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? 어? 어, 잠깐만. 나 신기한 거 봤어, 아까. 구멍이 나오던데? 어, 구멍이, 어머. 이 지금 안에 구멍이 있어요. 구멍이 벗겨지고 나오고. 자, 이게 아마 더 잘 나올 거예요. 구멍아, 어, 벗겨졌어. 다시 한번 볼까요? 가까이서 벗겨진 거 보시, 보이죠? 네, 이렇게 나오고요. 이거 세 개는 이제 또 지금 또 구매를 한 펜, 펜꽂이에 또 넣기로 하겠습니다. 펜꽂이 보이시죠? 여기에 형광펜 그리고 칼 이렇게 넣을게요. 어머, 이렇게 넣을게요. 그리고 램프! 짜잔! 환하게 빛나죠? 음흠. 이거 이렇게 끼고 이렇게 있으면 되게 밝아요. 음, 지금 불 켜놨는데 너무 밝다. 불 끄고 해볼까? 아! 무서워! 나 무서워서 바로 켰습니다. 다시 보여드릴게요. 가까이 일단 하고. 되게 많이 화나죠? 음, 되게 많이 화내. 일단 이제 끄고 이제 헤드셋! 이거 말고, 어머, 이거 말고 또 다른 헤드셋 있었는데 그 헤드셋에 이거, 이거 뭐지? 아, 이거, 이거. 이게 동생이 이빨로 뜯어가지고 망가졌어요. 아, 이거 뜯어야 되겠다. 근데 이거 뜯으면 많이 길 텐데. 풀었다. 이게 내 키보단 작다. 키보단 작은데 일단은 저희 동생 키를 넘을 것 같아요. 아하우. 이렇게 있고요. 여기 이거 마이크도 있지롱. 마이크도 있지롱. 나 잘 사야지. 이거 엘지 거야, 엘지 거. 엘지 거. 응? 나 잘 살아. 어, 거울. 아까 보여줬던 그 거울. 가리고. 끝.
이제 끝났어요. 아, 또 있다, 또 있다. 이거, 이거 판. 요거 판. 어, 판도 아주문구에서 샀다. 안녕.